민주당 소속 김영호 의원입니다. 우리 권미혁 의원님도 함께하고 계시고요. 어, 경북 청송군 사과선물 대납 사건 관련한 어, 기자회견문을 어, 낭독하겠습니다.
어, 지난 이천십삼 년에 발생한 경북 청송군 사과선물 대납 사건 관련해서 검찰의 불기소 처분에 대해서 납득이 가지 않는 점이 있어서 법무장관께 공식 질의합니다. 경북 청송군 사과선물 대납 사건은 청송군수가 군 예산으로 명절 때 그 지역 정치인들 명의로 그 지역 정치인들의 지인 수백 명에게 수천만 원의 사과 선물을 전달한 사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청송군수의 사과값 대납 사건에 대해서 지역 특산물 홍보 행위로 판단하여 불기소 처분을 하였습니다. 지난 십일 일 열린 경찰청 국정감사에서 경찰청장에게 지역 특산물 홍보로 판단하여 불기소 처분한 것에 대해서, 어, 김영호 의원께서 질의하셨습니다. 이에 경찰청장은 검사의 지휘에 경찰이 따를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검사가 판단한 사항에 대해서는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한 면이 있다면서 수사의 한계를 인정했습니다. 이는 검경 수사권 조정이 얼마나 중요하고 시급한 사안인지를 일깨워주는 심대한 사례입니다. 이 사건을 명백히 밝히기 위해서 지역 특산물 홍보로 판단하여 불기소 처분한 담당 검사를 국정감사의 증인으로 신청했지만 야당의 반대로 무산됐습니다. 어, 왜 검사가 이런 불기소 처분을 내렸는지 국민의 눈높이에서 들어보고자 했던 것입니다. 여야 구분하며 정치적으로 대립할 사안이 아니기에 야당의 반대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네, 우리 법무, 법무부 장관님 아래 질문에 답변해 주십시오. 청송군 사과값 대납 사건에 대해 검찰은 지역 특산물 홍보라는 도저히 국민 정서상 납득하기 어려운 이유로 불기소 처분을 하였습니다. 불기소 처분의 사유가 과연 타당한 것입니까? 둘째, 그렇다면 앞으로 지역의 군수나 시장이 시군의 예산을 사용하여 그 지역 정치인들의 명의로 지역 특산물을 그 정치인들의 지인에게 선물해도 검찰과 경찰에서는 수사할 수 없다는 말입니까? 셋째, 만약 검찰의 불기소 처분에 대해 국민을 납득시킬 수 없다면 이 사건을 재수사할 용의가 있으십니까? 많은 언론들이 이 사건에 대해 의혹을 제기한 바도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님, 국민의 눈높이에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오일 더불어민주당 안행위원회, 아니, 안전위원회 소속 김영호 의원과 권미혁 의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